네, 유튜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월말 경주 매우 중요한 날입니다. 6경주 보실게요. 우선 인코스의 김인혜가 근본의 차 최상 중의 최상입니다. 전에 일반 경주 플라이 스타트에서 차그했던 것은 조건이 조금 불리했어요. 그러니까 온라인 경주에서 깔끔하게 대가리 치죠. 이 편성 자체는 2번이 대가리입니다. 쌍축이 우뚝 서 있기 때문에 먹는 데는 하자 없습니다. 욕심을 버리면 먹을 수가 있어요. 이 편성 조합이 2, 3 묶일 수 있는 상태입니다. 왜? 이상문이 근본의 차 별로죠? 정경호는 나홀로 독택만 나갈 때 순발력으로 선두권에서 게임을 풀 때는 대가리 있고, 그렇지 않고 찔러가는 2착, 3착 경합에서 밀립니다. 그럼 바깥쪽에 있는 문재엽 선수가 낫다는 것이죠. 그럼 이 편성은 2번이 독택 나가고 3번이 찔러서 들어가는 선두권 선점이 나오는 상태입니다. 2, 3, 6, 3쌍 쌍복. 완전히 노릴 수 있는 3쌍 쌍복 2, 3, 6 여러분께 추천할 수 있고요. 2, 3, 6이 무너졌을 때는 다소간 센터에서 이상문이가 정경호보다 낫습니다. 2, 3, 4, 3쌍 쌍복 나와요. 문제는 2번이 설마 김태원을 보내놓고 찌르진 않겠죠. 보내놓고 찌르면 쌍복승식 2, 3, 1, 2 나와요. 그래서 2, 3, 4나 2, 3, 1에서 받쳐놓고요. 2, 3, 6을 3쌍 쌍복으로 노릴 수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. 2, 3, 4라는 작권도 배당이 괜찮은데 꼭 안고 가시기 바랍니다. 2, 3, 4, 3쌍, 2, 3, 6, 3쌍 쌍복을 주력 작권으로 여러분께, 우리 회원 여러분께 상품화를 시킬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